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빠르게 가겠습니다. 저는 오늘 매매하기 까다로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나무기술 존버했습니다. 사서 뭐 한 이쯤이 목표가였는데 시장 주목 많이 못 받길래 그냥 대충 다 팔고 나왔고, 한컴위드 상타 정리했습니다. 좀 잡고 잡고 여기서 다 팔고 나왔고요. 갭 뭐 한 20% 띄우는 척 하더니 꼴랑 2%인가 3%인가 밖에 안 띄우고, 그 다음에 데이타솔루션 매매했습니다. 그렇게 많이 잡진 않았고요. 완전 메인 테마가 아니었기 때문에 눌림 잡지 않았고요. 대충 팔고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코난 했는데 참 아쉽습니다. 잘 못했어요. 여기서 분위기가 넘어오는 걸 느끼고 buy를 찍었으나 이 눌림을 내가 과연 잡아야 할까, 이 고민이 계속 들었습니다. 너무 급등을 하고 있는 형태였고 심지어 증백 종목이었기 때문에 과연 얘가 뒷심이 있을까? 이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까 차라리 여기를 깨면, VI를 깨면 손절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굳이 눌림은 잡지 않았고요. 근데 이 상승에서 별로 힘이 안 느껴져서 그냥 팔았습니다. 한 1% 줄 때. 돌려내면 다시 해야지 했는데 여기서 돌려내더라고요. 제가 이때 뭘 하고 있었냐, 이거 봤으면 저 무조건 잡았을 것 같거든요. 진짜 지나간 차트 두고 그냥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 저 무조건 잡았을 것 같은데, 왜냐면 미래 반도체까지 고꾸라지는 마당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. 이때 뭐 하고 있었느냐, 제가 2시부터 PT를 받고 있었습니다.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PT를 받거든요. PT 선생님이 갑자기 오늘 좀 앞당길 수 있냐 연락 오셔가지고 제가 또 마음이 약해서 그냥 2시에 나갔는데 3시쯤 PT 끝날 때쯤에 바로 올라가더라고요. 멍하니 바라만 봤습니다. KTCS 멍하니 바라만 봤습니다. 얘는 심지어 2시 이후에 올라가지고 저 PT 받는 동안 신나게 오르고 있었더라고요. 저희가 아예 보지도 못했고요. 그 다음에 매매한 게 <clears throat> 미래 반도체입니다. 얘는 여기서 뭔가 아, 얘는 그냥 my way로 가는 애인가 보다 하고 쭉 모았고요. 여기서 거의 다 정리를 하고 일부 물량을 좀 남겨놨는데 그냥 다 팔았습니다. 여기서 상한가에 갈까 했는데 못 가더라고요. 이게 옛날에는 10,000원 호가가 50원 단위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20,000원으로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20,000원 넘자마자 얘가 삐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또 힘이 안 느껴져서 이거 잘못하면 급락 나오겠다 해서 그냥 다 팔고 급락이 나왔습니다. 약간 기분 좋았다는 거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를 했고, 아, 솔본을 잠깐 잡았다가 바로 놔줬습니다. 잡았다가 놔줬어요. 흐름이 별로여가지고.
이렇게 마무리했네요. AI에서 매매를 제대로 못해서 좀 아쉽는데 이노룰스를 한번 오늘 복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매매를 했어야 하나, 사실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, 이 구간에서. 근데 잘 모르겠어요. 이때는 저는 이 대금 들어오는 패턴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그렇게 신뢰도가 높아 보이지 않아가지고 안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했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은 저는 이렇게 매매 마무리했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 코난 테크놀로지 진짜 아쉽네요. 수고요.